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 관해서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오늘 우리 출애굽의 믿음 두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재미있는 티비 프로그램을 하나 우연히 봤습니다. 피아노 레슨을 하는 겁니다. 그 레슨을 하는 거를 이렇게 했는데, 레슨을 하다 보면 우리 저는 아, 음악이니까 아름답고 피아노 치는 모습이 좋다, 이 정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 만나는 학생, 처음 보는 사람을 레슨을 하는데 조금 치다가 물어보는 거예요. 어느 학교 학생이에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 어느 학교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무슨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생이 칠 때 누구의, 누구의 소리가 들린 거냐면 자기가 아는 피아노, 피아니스트, 누구 선생님, 그 선생님한테 배웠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은, 보통 사람은 전혀 알아채지 못하지만 이 사람이 그만큼 고수인 거죠. 아, 어느 선생님한테 배웠다. 그 다음에는 무슨 장면이 있었냐면 피아노를 치는데 칸막이가 있어요. 칸막이 밖에서 듣는 거예요. 칸막이 밖에서 듣는데 세 명이 돌아가면서 쳐요. 뭘 맞추는 거냐면 고등학생이 치, 치는 게 있고 음대생이 치는 게 있고 프로 피아니스트가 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걸 맞추는 거예요. 몇 번째 친 사람이 고등학생이고 몇 번째 친 사람이 프로 피아니스트인지. 근데 정말 다 맞춰요. 애써서 따라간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열심히 친다고 얘기했고요. 벌써 예, 뭔가 이 고수의, 고수의 그 음악이 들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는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그걸 알아맞히는 그 알아맞히는 그 피아니스트를 보면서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탁 쳤어요. 피아노를 듣고 선생님을 알아볼 수 있다면, 그리고 피아노 연주를 하는 걸 보고 이 사람이 얼마나 익었는지를 알 수 있다면, 우리가 예수의 사람인 걸 알아볼 수도 있겠네요. 예수님한테 배웠지? 라고. 선생님이 예수님이시지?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마음이 제게 들었어요. 그리고 무릎을 탁 쳤어요. 야, 그게 예수 믿는 건데. 내가 고등학생처럼 애쓰고 있는 건지, 아니면 발전해 있는 학생인 건지, 아니면 원래 고수인데 지금은 조금 힘이 빠져서 헤매고 있는지, 그게 보일 수 있으면 그렇게 예수 믿는 재미가 있을 텐데. 그러면서 이건 우리가 소원이다 라는 생각, 소원이다 라고 받기 시작했어요. 우리를 보고 우리 선생님이 예수님이시지 예수님한테 배웠구나 라고 할 수 있으면 그거 우리 소원 아니에요? 오늘의 소망이 있어요. 오늘의 소원도 있고요. 올해의 소원도 있어요. 뭐 다른 사람을 보면서 품는 소망도 있고요. 방송을 보면서 품는 소원도 있는데 진짜 소원은 뭐예요? 진짜 소원은 이런 거 아니에요? 우리를 보고 예수님한테 배운 사람이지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사람. 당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어디쯤 와 있고 영적으로 어느 만큼 채워져 있구나 라는 소리를 듣는 게 우리 진짜 속에 저 밑바닥에 제일 깊이 있는 소원이잖아요. 오늘 함께 읽은 에베소서는 그 소원에 대해서 그렇게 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배운 사람들은 그거보다 더 나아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분에 관해서 배웠으면 벗어버릴 게 있는데, 이 옷을 가지고 비유를 했네요. 벗어버릴 게 있는데 무엇을 벗어야 된다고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요. 그게 예수님한테 배운 학생이고요. 제자이고요. 그게 아 어디마치 왔고 어디로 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렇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세 가지를 보게 합니다. 옛사람을 벗는 거, 새 사람을 입는 거, 그러면 새 사람을 입으면 무엇 하는 거, 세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은 어떤 걸까요? 옛사람이라고 했을 때 비슷한 말로 이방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를 벗어버리는 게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이십 절부터 읽었지만 그 성경 조금 앞에 보면 옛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표현했어요. 십팔 절에 그들은 자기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랬어요. 옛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무지, 모르는 사람이고요. 완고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 성경에 이런 사람으로 대표적인 예로 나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출애굽기에 바로 완고한 사람의 대표 주자예요. 근데 이 완고는 무지, 모르는 것과 짝을 이뤄요. 모르니까 완고하고요. 완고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바로가 하나님을 모르니까 완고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아는 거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가지고 살아야 돼요. 제국에, 제국을 다스리는 사람이었어요. 힘이 가장 셌어요. 그 힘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브레인, 신하들이 너무 많았어요. 모든 지식을 다 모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누구를 몰라요? 하나님을 몰라요. 재앙, 모세를 만나고 재앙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을 모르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힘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걸 완고함이라고 그래요. 자기가 완고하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뭘 하는지 보면서도 어떻게 해요? 예, 믿을 수가 없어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내 마음대로 내 힘으로 살고요. 내가 경험하고 내가 아는 게 전부니까, 예, 전부니까 완고하게 살아가. 이게 하나님을 모르는 옛 사람이에요. 그래서 십구 절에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말해요. 수치의 감각을 잃고 몸을 방탕하게 하고 탐욕을 부린다고요. 그러니까 수치의 감각을 잃는다는 거, 부끄러운 걸 모른다는 거예요. 뭐가 부끄러운 건지, 뭐가 자랑스러운 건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나를 위해서 탐욕을 부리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점점 물질주의가 전부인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에 물질로 채워가는 시대가 점점 되면 될수록 비판한 목소리가 있어요. 이 시대는 부자가 있고, 부자가 있고, 부자는 왜, 왜 좋은 거예요? 가진 게 많아 좋고, 가진 게 많은 힘도 많아요. 다른 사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이 시대에는 부자가 있고 나머지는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만 있다. 이게 완고한 거예요. 이게 무지한 거예요. 그래서 나 좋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가지고 살아가요. 옛사람은 이렇게 사는데 자기가 옛사람으로 사는 줄 몰라요. 바리새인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몰랐어요. 그래서 완고했어요. 옳고 그름의 기준이 자기에게 있었고요. 예수님도 못 박았어요. 이런 거를 옛사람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나를 도와주시고 나에게 힘이 되어주셔야지. 거기까지만 알고 내 뜻대로 사는 걸 옛사람이라고 해요. 하나님 무서운 분이야. 적당히 거리를 둬야지. 너무 가까이 갔다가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생명을 주신 걸 몰라서 그래요. 생명을 주시고 귀하니까 때로는 연단하게도 하시고 때로는 알지 못하던 광야도 걷게 하시는 줄 몰라서 그래요. 이방 사람들은 과거 때문에 얽매여 있고요. 이방 사람들은 내가 아는 게 전부인 줄 알고요. 이방 사람들은 내가 이뤄가는 게 전부인 줄 알고요. 이방 사람들은 하, 다른 사람들에게 평가받는 게 전부인 줄 알아요. 이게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지난날이 나를 지배하게 하고 오늘 내가 주님 은혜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그것들을 벗어버리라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옛사람처럼 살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 새 사람을 입는 거는 어떤 걸까요? Put on이라고 그랬으니까 옷 입는 것처럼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나는 여기 있고 새 사람이니까 새 사람다운 옷을 입는 거예요. 새 옷은 어떻게 입는지 알아요. 새 사람은 어떻게 입을까요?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이십삼 절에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이거 봐도 더 헷갈려요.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는 게 어떤 거겠어요? 내 마음에, 내 영에 누가 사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 주, 주님이 되시는 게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사는 게 아니라 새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그것이 과거를 따라 사는 게, 내가 과거에 배웠으니까 경험했으니까 이걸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것이 좋으니까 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사는 게 아니라, 이게 맞다고, 이게 옳다고, 이게 좋은 거라고 하는 그것을 사는 게 아니라 누가 계세요? 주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시니까, 내 영의 주인 되시니까, 내 시간의 주인 되시니까 이게 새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새 사람은요, 입으라고 그랬잖아요. 재료가 두 가지가 있어요. 새 사람을 입을 때 그 새 사람을 만든 재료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뭐라고 그랬어요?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의로움으로 시주를 하고 거룩함으로 날주를 한 그 새 사람을 입으라고 그랬어요. 의로움, Righteousness. 뭘까요? 성경의 right or wrong의 기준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성경은 예수님이 참 의로운, 참의, 참 진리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의로움으로 된 옷을 입는다는 것은 누구에게 맞는 거예요? 누구에게 틀린 거예요? 예수님께 맞는 게 맞는 거예요. 예수님께 틀린 게 틀린 거예요. 이게 새 사람이 사는 거예요. 거룩함은, 거룩함이란 뜻은 구분된다는 거예요. 떼어놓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 떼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거로 떼어놓는 걸 거룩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편으로, 하나님 가까이 떼어놓는 걸 거룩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성일이라고 부르는 날은 뭐 하는 날? 예배하는 날로 구분해 놓은 날이 성일이에요. 성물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때문에 따로 떼어놓은 거를 해요. 우리를 성도라고 불러요. 그렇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불러요. 왜요? 우리는 누구의 사람이라서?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라서. 다 종합해 볼까요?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예수를 주로 믿는 거예요. 내 마음에 주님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옳은 것에 나도 옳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 거룩한 것, 세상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이 생각을 하고 일을 하는 게 거룩한 거예요. 그게 따로 떼어놓는 거예요. 새 사람은 그래서 예수님을 주로 믿어서, 예수를 주로 믿어서 예수님이 옳다고 그러는 일을 나도 옳다고 그러고, 예수님을 주로 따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나도 살려는 사람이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성경에 어떻게 새 사람을 입는지 아주 중요한 예가 나와 있어요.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주님을 여기, 주님을 주님으로 여기는 게 출애굽의 신앙이에요. 출애굽이란 말처럼 이 사람들이 어디에 살았었어요? 애굽에 살았어요. 이집트에 살았었어요. 이집트에 살 때 주인이 누구였어요? 바로였어요. 그런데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주인이 누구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디 살아요? 바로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광야에 살지언정 그곳을 떠나서 하나님을 따라 사는 거예요. 주님이 주심이, 주님이다. 그리고 우리는 애굽을 떠난다. 우리가 조금 착각하기 쉬운 일이 있어요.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냥 편하게 말해요. 맞긴 맞은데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 맞아요. 근데 이삭 말고 아들이 또 없었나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삭의 아들 중에 이삭의 쌍둥이 아들이 있었어요. 누구와 누구? 에서와 야곱. 이스라엘은 누구의 자손이에요? 야곱의 자손이에요. 에서랑은 상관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된 건 언제냐 하면 옛날에 누구누구 조상, 누구누구 따라 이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줄도 모르고 하나님의 사람인 줄도 모르고 지내다가 어떻게 옛사람을 입고 애굽에서 바로를 주로 섬기러 지내다가 어느 날 밤에 이 사람들이 나왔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 밤에 나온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이에요. 그 밤에 함께 손잡고 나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였어요. 그 밤에 더 이상 나는 애굽에 살지 않고 광야에 살겠어. 더 이상 바로가 내 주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주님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렇게 믿는 사람들, 그렇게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 시작했어요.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은 앉아서 성경을 외울 때까지 앉아있는 사람이 새 사람이 아니에요. 새 사람은 내가 방언이 터질 때까지 산에서 안 내려오고 내가 아픈 사람이 내 눈앞에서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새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은 말합니다. 새 사람은 심령이 새롭게 되는 건데 내가 주님이 주님 되시는 거예요. 애굽을 떠나고 안 믿던 사람이 믿게 되고 적당히 믿던 사람이 내 주님 따라서 내가 광야를 가서라도 주님이 옳다고 그러는 걸 나도 옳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내 삶의 목표가 되는 일이, 그것이 새 사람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새 사람이 되면 뭘 하고 뭘 믿고 뭘 하고 살아야 할까요? 뭘 하고 뭘 믿고 살아야 할까요? 오늘 읽은 말씀 그 뒤에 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새 사람은요, 다른 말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다른 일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의로움으로 말할 줄 알아야 되고 의로움으로 일할 줄 알아야 돼요. 거룩함으로 말할 줄 알고 거룩함으로 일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십사 장 사 절까지 읽었었잖아요. 이십구 절에 그러면 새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가 물을 만한 그 대답이 나올 만한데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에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게 하십시오.
우리가 말하는데 완벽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완벽하게 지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목표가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새 사람이니 새 사람의 말을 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주님이시니까 주님께 맞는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신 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회에 올 때, 교회에 와서 얘기하는 시간 얼마 안 되잖아요. 이분하고 몇 마디 안 하잖아요. 그때 예, 뭐 한타, 그 남 흉보는 얘기, 그 다음에 또 비판하는 얘기, 그럴까 하고 나면 스트레스는 풀려요. 재미도 있어요. 그런데 새 사람은 거기서 멈추고 어떻게 해요? 남에게 격려하는 말, 위로하는 말, 힘내자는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이런 말, 내가 말하는 게 틀려? 이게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안 틀려요. 맞아요, 대부분. 나니까 이런 말 해주는 거야. 나니까 좀 들으라고. 그 다음에 내가 내 입 갖고 내가 이게 맞다고 그 말도 못해? 맞아요. 얘기할 수 있고요. 옳은 말이고, 그런데 논리적일 수도 있고 입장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새 사람은 더 가야 돼요. 어떤 말이요? 주님께 옳은 말, 주님이 기뻐하실 말을 말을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 안에 주님을 주님으로 여기고 사는 사람, 새 사람이다 말씀하세요. 새 사람은 한때 그 건강 박사로 유명한 분이 계셨어요. 뭐 엔돌핀, 엔돌핀 계속 얘기하시고 어, 다녔다. 내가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일을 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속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온다는 거예요. 좋은 호르몬이 나오면 그냥 호르몬뿐만 아니라 그게 어떻게 해요? 혈관을 타고 흘러서 백혈구 힘은 더 강해져서 면역은 강해지고, 그 다음에 그게 타고 흘러서 여기저기 좋은 거를 전해요. 다 우리 솔깃해서 들었어요. 그런데 그 마지막에 그분이 방송에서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혈관을 타고 이런 게 흘러요. 우리가 그렇게 마음을 바꾸고 생각을 하면 그 뒤에 딱 한 말씀에 참 감사한 일이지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감사한 일이지요? 저 그때까지 내 피가 혈관을 타고 흐르는 일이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런 얘기야. 주님께 옳은 이야기. 의사로서 정확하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거 틀렸다고 얘기할 수 있을 때 다른 의사가 줄 수 없는 감사함이 우리에게 주는 행복과 은혜의 말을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또 하나, 말할 때 의로움과 거룩함, 주님이 옳다고 그리고 기뻐하실 말 하는 것. 그 다음에 행할 때 의로움과 거룩함. 뒤에 말씀 중에는 나누며 살라, 은혜를 나누며 살라고 이야기를 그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질, 이십팔 절에 도둑질하는 사람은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이건 누구나 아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수고를 하여 제 손으로 떳떳하게 벌이를 하십시오. 부지런히 일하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야 되죠. 한 가지 더 했어요. 그리하여 오히려 궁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것이 있게 하십시오. 도둑질하지 않는 이유가 어딨냐면요, 열심히 일하는 목표가 어딨냐면요, 예, 나 좋은 거, 내가 이루고 싶은 거 이룬 거 위에 하나 더 있어요. 나는 은혜를 나누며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이 나를 대한 것처럼 용서하시고 용납하라고, 그것이 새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이 시대에는요, 뭔가 나눠주려면 설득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얼마씩 나눠가지고 좋고 귀한 일을 하려면 여러분들을 전부 설득을 해야 돼요. 이 돈은 이런, 이런 거다. 설득이 잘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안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가져가는 게 있어요. 그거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그러죠? 원천 징수. 월급 받을 때 삼십 퍼센트 떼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떼요. 아유, 미국에 왔는데 나는 미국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는 난 금방 한국 돌아갈 줄 알았으니까 학교에서 뭐 두 시간, 세 시간 그 조그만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거기서 삼십 퍼센트를 떼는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아까워요. 왜 떼요? 여기서 살려면 경찰을 고용해야 되잖아. 여기서 살려면 학교를 세워야 되잖아. 도로를 고-, 보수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살려면 세금을 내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근데 그 세금 넘으면 내 거 내놓으려고 그래요. 계속 전화 와서 우리가 어느 단체인데 도네이션 좀 해주세요. 필요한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설득을 하죠. 가, 어? 감옥에 잡아넣는 것보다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이 세상에 좋은 일입니다. 지금도 장학금이 없으면 공부 못하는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설득을 해야 돼요. 새 사람은요. 새 사람은요. 이렇게 이것이 좋은 일입니다. 해야 되는 일입니다. 설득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은혜를 받았잖아요.
은혜를 받았잖아요. 은혜를 받았으니 듣는 사람에게 좋은 얘기하고요. 은혜를 받았으니 나눠주기 위해서 열심히 좀 일 좀 하고요. 은혜를 받았으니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도 하고 용납하기도 하라고. 세상은 자기 잘난 맛에 자기가 아는 것 같고 자기 힘으로 살지만 그건 옛사람들이 하는 거고, 새 사람들은 말에나 나눔에나 말할 때 나눌 때 주님께 맞는 게 어떤 건지, 주님이 기뻐하실 게 어떤 건지 은혜를 받았잖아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저 속에 소원이 있습니다. 우리를 보고 예수님께 배운 사람 맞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교회가 가진 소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총회 하잖아요. 총회를 준비하고 잘하고 또 그거 가지고 또 살림을 하고 일을 할 때 소원이 있어요. 저 사람들 예수님한테 배운 거 맞네. 소리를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옛사람은 예수를 믿지만 옛사람의 습관과 어려움과 방식이 우리에게 남아있으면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요. 주님이 무엇이 옳다 하시는지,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어떤 것인지, 그것이 우리가 말할 때나 나누어 줄 때 우리의 목표가 되고 이유가 되고 은혜 받았으니 새 사람으로 붙들고 살아가도록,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되고 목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교인총회를 하는 우리 교회의 소원이고 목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새 사람을 함께 입는 교회가 되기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목표가 되어주시고 은혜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옛사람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을 때 새 사람으로 불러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애굽을 떠나듯 주님을 내 주님으로 여기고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와 함께 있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을 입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만으로는 되지 않고 우리가 아는 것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옳으심과 주님이 기뻐하신 것을 목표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주님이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